오늘은 기다리던 성게미역국인가요?
음, 성게 미역국이랑 멸치볶음 하려고. 꽈리고추 넣고.
드디어 먹네, 드디어. 너무 배고파, 너무.
먹자. 먹자. 미역국도 먹어야지.
응.
음,
맛있다.
맛있다.
아.
바다의 맛이 느껴진대. 진짜 맛있네?
응. 계속 주워 먹자.
내가
응.
물엿이 없어서 스테비아랑 설탕 넣고 그냥 졸인 거거든?
응. 맛있는데?
멸치액젓 조금 넣고. 와, 성게 음.
아.
냉동밖에 없는 게 아쉽다. 뭐가 좀 들어가니까 살만하다고?
음.
몇 시지? 네 시 넘었지 지금.
다섯 시는 넘었을걸? 곧 여섯 시요.
진짜?
다섯 시 사십, 사십일 분.
오늘 천백 고지 갈 수 있을까? 구름 좀 봐봐. 한라산에 구름 꼈는지 안 꼈는지. 어우, 나 성게 되게 많이 들었어. 뭐 성게는 좀.
응? 많아. 아.
이도도 맛있다고 잘 먹던데.
그건 니 먹었어?
그러니까. 어우, 짭짜름하니 맛있다.
응. 여기 밥솥이 안 좋은 거야? 밥이 집에서 먹던 맛이 아니야.
음.
그래서 더 맛있어, 매콤해가지고.
이거
음.
집에서 할 때 이 맛이 안 나왔거든? 정말. 올리고당 넣고 했을 때는?
음.
설탕이 맛있나 더? 오늘 진짜 뜨겁더라, 뜨거워. 저 다시 여름이 온 줄 알았어.
진짜 여름에 비하면 별거 아니지.
어제까지만 해도 되게 시원했는데. 여보가 좋아하는 김치 이거 다 먹어서 어쩌나? 우리 여기 김치 있는 거 다 먹고 가야 돼, 오빠.
응.
남은 거, 이거 갓김치 남은 거 볶음밥 해 먹자, 진짜. 돼지고기 사다가? 아, 김치찌개 먹을까?
응?
김치찌개?
아. 윤우 형 카톡 왔네?
응?
갑자기 윤우 형 카톡 왔네.
왜?
왜?
나 밥 더 먹을 건데. 여보는? 난 말아 먹을 거야. 그래서 김치랑 먹을 거야. 어우, 고추 진짜 맵다. 마지막에 하나 먹고 갔더니 고추 마지막에 하나 먹고 일어났더니 매워.
응?
우리가 여기 와서 성게 미역국을 먹, 먹었었나? 제주도 와서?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거랑 먹지 않았나? 보말이었나?
기억이 안 나. 거기 무슨 식당 가서 먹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응, 먹었었어.
그치?
근데 성게미역국인지 보말미역국인지 기억은 안 나.
성, 성게 미역국이었던 것 같아. 내 생각에.
부부가 하는 식당.
어, 맞아, 맞아. 나 김 별로 안, 안, 안 먹는, 왜 뜯어놨대요?
쭉.
다 먹었어, 나는.
어, 야. 이제 먹어.
맛있어. 하나 더 줘.
잠깐, 잠깐.
응?
김도 하나 올리면 맛있는데.
음. 싫어, 싫어. 이 김치 진짜 맛있다.
음. 순삭이네, 순삭.
나?
음. 아우. 어, 물이 없네. 아, 일주일 뒤면 가야 되네. 한 달 금방이다, 진짜. 맛있어. 안 돼!
야, 이게 내가 먹어도 맛있어.
음.
이렇게 볶아야 되나 봐.
음.
집에서. 설탕이 짱인가 봐.
이렇게 해야 돼. 앞으로 이렇게.
응.